금일 중대재해 사망사고 관련해서 압수수색이라고 하는 악재 뉴스가 나왔고요. 주가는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기 악재에 불과해 이 자체가 추세를 하방으로 돌릴 정도의 큰 하락을 초래하지는 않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여전히 이만 이천 원은 지지라인이고 이만 오천 원 일 차 저항라인, 이만 칠천 원 이 차 저항라인은 유지 중에 있습니다. 오늘의 장중 장세는 매우 약함 수준인데요. 이런 날은 매수를 손대지 않는 게 좋겠죠. 지지라인인 이만 이천 원 인근까지 주가가 접근한 이후에 거래량의 유의미한 증가, 장중 장세 호전 등을 확인한 뒤에 매수 공략을 해도 늦지 않습니다. 주가의 본질은 미래 실적입니다. 여러 노이즈를 다 걷어내고 매출과 영업이익이 앞으로 늘어날 것인가, 그 전망이 핵심이고요. HJ중공업은 뚜렷이 해당되는 종목입니다. 그런 종목을 선정했다면 눌림목을 공략하는 방식이 당연히 안정적인 전략이 될 것이며 현재 주가는 눌림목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바닥을 다지고 반등하는 시점이 타이밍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HJ중공업 종목 분석 해볼 건데요. 차트와 재료 수급의 종합적인 관점에서 향후 주가 전망을 해봄과 동시에 본 종목으로 수익 매매할 수 있는 전략에 대한 내용들 제가 오늘 이 영상 안에 잘 정리해 놨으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시기 바라면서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제 HJ중공업은 건설 부문 수주 소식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등에 결국 성공하지 못하고, 그쵸? 살짝 올라오다가 윗꼬리 달고 밀렸습니다. 오일선의 저항을 받은 거고요. 그 이유는 악재 소식이 하나 있었죠. 오늘 아침 뉴스로 신분당선 연장공사 오십 대 사망 중대재해 사고 관련해서 압수수색을 진행했다는 소식입니다. 압수수색까지 했다고 하니까 중대재해처벌법 관련해서 조금 심각하게 수사를 당하고 있는 건 아닌지 이 부분이 이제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주고 있고요. 지금은 수사 단계고 이게 나중에 기소로 넘어갈지 그리고 이게 재판까지 이어질지 안 좋은 시나리오로 간다고 하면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될 텐데 사실 이 과정 자체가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주가에 계속 영향을 줄 수는 없고요. 지금 일단 압수수색을 했다라고 하는 수사 단계의 이 뉴스 자체는 단기 악재로 끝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거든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쵸? 기소가 될지 안 될지도 모르고 재판까지 갈지도 모르고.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에선 이 단발성 악재 자체만으로 슈퍼 트렌드를 하방으로 깨고 당장 이렇게 밑으로 깊숙하게 내려갈 만한 추세를 하방으로 전환시킬 만한 그 정도 악재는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그런 관점에서 여전히 이만 이천 원 하방마디가의 지지력은 살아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현 상황을 기술적으로 좀 디테일하게 본다면 여기는 지지라인이고 일 차 저항 이만 오천 원, 이 차 저항 이만 칠천 원 이렇게 말씀드렸죠. 주가는 여전히 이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현재 시간 오후 한 시 사십사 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아직 장중이니까 장세 파악 먼저 해보겠습니다. 체결강도 조회해보니까 사십 점 팔칠이, 매우 약함 수준이죠. 차트로 확인해 보니까 전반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은 그리고 있어서 일단 플러스 오 정도 가중치를 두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체결 강도는 사십오, 이렇게 오십 미만의 체결 강도를 보일 때는 지지라인에서 매수를 하면 안 된다. 오늘은 촉수 원금의 날입니다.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고 있고요. 역시 약세고, 호가 잔량으로 장중 심리를 파악을 해보니까요. 매수 총잔량이 매도 총잔량보다 월등히 많습니다. 자, 이러면은 시장 심리도 하방으로 쏠려 있죠? 오늘은 모든 부문에서 토탈에서 봤을 때 전부 다 약세를 보이고 있는 장이에요. 지금 이동평균선 하나만 보고, 그쵸? 육십 일 이동평균선에 와서 닿았는데 또 볼린저 밴드 하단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는 있지만 일단 장세 자체가 약하니까 이 기술적 반등을 보고서 매수까지 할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여전히 지지라인은 이만 이천 원으로 설정해 놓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한 가지 위안이 되는 건 지금 라인에서 악재 뉴스가 떴지만 거래량이 많진 않거든요. 자, 이거는 매도세가 거센 정도는 아니다. 단지 그냥 매수세가 실종된 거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지지라인 인근에 왔을 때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걸, 유의미하게 증가하는 걸 보실 필요가 있어요. 즉 주가가 이만 이천 원 인근까지 최대한 접근한 다음에 지지라인을 강하게 깨고 내려가면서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는 거 말고 어느 정도는 지켜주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게 좋겠죠. 일단 요거까지만 확인하고 나면 장중 장세가 좋을 때 매수 공략을 해볼 수 있습니다. 슈퍼트렌드 기준으로 HJ중공업 추세 분석을 해보시면 일봉상 단기 추세 상방으로 나오고요. 주봉상 중기 추세는 하방으로 나오고 있는데 또 월봉으로 파악해본 장기 추세가 여전히 상승 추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매수 공략을 해볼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고요. 에이치제이 재무제표를 보시면은 전년도에 육백칠십일억, 올해는 천육백억 정도 영업이익이 예상되고 있고 내년도에는 이천팔백억가량까지 올라갈 걸로 보여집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보고 계신 이 숫자가 바로 주가의 본질이에요. 그동안 실적이 어땠냐는 알겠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냐, 즉 미래 실적이 주가의 핵심이고요. 여러 노이즈를 다 걷어내고 요것만 보시고 가는 게 좋습니다. 에이치제이는 확실하게 해당되는 종목이니까 우리 에이치제이중공업을 선정을 했다면 눌림목을 공략하는 방식이 당연히 안정적인 전략이 될 수 있고요. 현재 주가는 눌림목을 주고 있죠. 그래서 주봉 차트상 슈퍼트렌드가 요거는 하방으로 전환이 돼 있을 수 있었던 거예요. 눌림목을 공략할 땐 항상 이렇게 turnaround를 만들고 올라가는 시점, 요 반등 타이밍을 노리는 게 중요한데 그 이유는 어디서 바닥을 만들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주가가 지금처럼 내려오고 있을 때 밑에서 대놓고 받는 방식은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수급 분석을 해보면은 최근 한 달 동안 에이치제이중공업은 기관권에서 많이 매집을 했거든요. 수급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기관권은 주로 분할 매집을 많이 하는 편인데 얘네들은 확실히 에이치제이의 중장기 추세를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력들 매매 동향 보시면 최근에 주가가 내려오고 있는 와중에도 중간중간에 매수 거래는 꽤나 많이 보이거든요. 다만 지금 주가가 내려오고 있으니까 매도 거래를 많이 했던 라인을 좀 보는 건데 이만 오천오십 원 정도 이 라인에서 유난히 매도가 많았죠. 이만 오천 원 정도인데요. round figure로 이 라인은 이십일선이 지나가는 라인이기도 합니다.
기술적으로 보나 수급적으로 보나 여기는 확실히 저항 라인이 되고요. 이만 칠천 원은 매물대가 지나가기 때문에 제가 이 차 저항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 저 매물대는 일봉에만 보이는 게 아니고요. 주봉 차트로 중기적으로 보셔도 이만 오천육백 원에서 이만 팔천오백 원 사이에 이렇게 매물대가 있고, 월봉 차트로 보시더라도 이만 오천오백 원에서 이만 팔천백 원 사이에 매물대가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대충 중간값인 이만 칠천 원 정도는 저항 라인으로 보셔도 됩니다. 최근에 에이치제이 공매도 추이를 보면은 전일까지 확인해 봤을 때 매매 비중이 영 점 사이밖에 안 나오거든요. 대차잔고 추이를 보더라도 최근에 대차잔고가 주로 빠지는 추세였습니다. 마이너스가 확실히 많이 찍혀 있죠. 주가가 계속 내려오고 있는 와중이었는데 대차잔고는 점점 줄고 있고 공매도 세력들의 활동도 거의 없다. 이거는 하방 경직성을 의미해요. 에이치제이중공업이 힘이 없어서 그렇지 이게 막 폭락하고 내려갈 종목으로 공매도 세력들은 적어도 안 보고 있는 거죠. 어제 매출액 대비 한 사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가로주택 정비사업 시공자에 선정됐다는 좋은 소식도 있었고요. 에이치제이의 부산 영도 조선소 가보면 도크가 꽉 차서 가동률이 백 퍼센트를 넘어서서 잔업근무에 주말근무까지 하고 있고요. 앞으로는 고부가가치 선종만 받을 거라고 합니다. 기존의 불황기 때는 돈이 별로 안 되는 것도 건조를 했었다면 앞으로는 돈이 되는 것만 친환경 컨선이라든지 미 해군 엠알오 이런 거 위주로 하겠죠. 그래서 에이치제이도 최근에 여러 악재도 있고 노이즈도 많긴 하지만 이런 핵심적인 사항이 짱짱하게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방 경직성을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결국 악재들이 거쳐 나갔을 때 그때 에이치제이의 좋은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고요. 다시 주가는 반등을 할 것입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소통방에서도 에이치제이중공업 수익전략정보 형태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금일 중대재해 사망사고 관련 압수수색 악재 뉴스가 나왔는데 요거는 단기 악재로 보여지고요. 여전히 이만 이천 원은 지지라인, 이만 오천 원, 이만 칠천 원 일, 이 차 저항라인으로 두고 보겠습니다. 다만 오늘 장중 장세는 매우 약해서 아직은 매수를 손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 조만간 거래량의 유의미한 증가, 그 다음에 장중 장세의 호전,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고 매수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주가의 본질은 미래 실적이라고 말씀드렸죠. 에이치제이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앞으로도 많이 늘어날 종목이고 이게 핵심이니까 다른 거를 걷어내고 이것만 보고 가셔도 돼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눌림목에서 매수하는 게 가성비 있게 수익을 낼 수 있을 테니까, 그리고 지금 눌림목을 주고 있으니까 조만간 이렇게 turnaround가 나올 때가 최적의 타이밍이 되겠죠. 각 가격 단가 라인 정리했습니다. 상방마디가는 이만 칠천 원, 세력 집중 매도가는 이만 오천 원, 하방마디가는 이만 이천 원인데 요 두 개는 저항 라인, 이거는 지지 라인으로 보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가 일봉 차트상 슈퍼 트렌드 가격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만 이천 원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 한 에이치제이 단기 추세는 계속 상방인 걸로 간주하고 보셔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HJ중공업 수익 전략 정보는요, 제가 중요한 순간마다 여러분들께 맥점을 짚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주가 분석과 전망이고요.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 혹은 주가 급락의 매도 타이밍, 이런 타이밍을 잡기 위한 매수 매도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 전략도 빼놓지 않았고요. 플러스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내일장 급등주라든가 혹은 열 배 갈 수 있는 종목, 천 퍼센트 수익 확률 높은 텐배거 히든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여러분들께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서 HJ중공업 수익전략 정보를 실시간 라이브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에이치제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입니다. 이 전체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문자 연락 주셔도 좋겠고요. 소통방 입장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제가 최근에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장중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패턴을 보였던 종목들에 대해 잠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시겠습니다. 대성산업 보시겠습니다. 대성산업은 이월 삼일 화요일 저녁에 오후 여덟 시 사십삼 분쯤 제가 여러분들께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날은 평소보다 많이 총 아홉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 이튿날 전반적으로 오른 종목이 많았는데 그 중에 특히 대성산업이 이튿날 상한가를 갔어요. 그리고 또 한 종목이 갔습니다. 그거는 팜스코였는데요. 차례대로 보시겠습니다. 대성산업은 원래 V자 반등이 나오고 있었고 그 전날까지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주가가 추가 상승하는 진행형 패턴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당일에 시간의 거래 패턴이 심상치 않아서 제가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전략은 적중했고 종가는 이십구 점 구사 퍼센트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네요. 전체적으로 갭도 많이 안 떴었고 아랫꼬리 윗꼬리가 거의 없는 깔끔한 양봉이 나와서 수익 내기 굉장히 좋은 패턴이었습니다. 팜스코는 장마감 이후에 서프라이징한 실적을 공시해서 제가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기존의 차트 상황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V자 반등해놓고 횡보하고 있었어요. 파동 패턴 이론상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원래 높았는데 그런 상황에서 너무 호실적 공시를 하니까 부스터가 하나 달렸죠. 그 이튿날 거래량은 오백삼십칠 퍼센트 터졌고 삼십 퍼센트를 꽉 채운 종가 고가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모나리자 보시겠습니다. 모나리자는 제가 일월 이십일 화요일 저녁에 내일장 급등주로 총 일곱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네 번째 종목으로 포함을 했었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생리대 무상 지원에 대해서 검토하라는 지시를 내리니까 그것 때문에 깨끗한 나라랑 모나리자 이 두 종목이 급등을 했었고요. 그 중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던 건 모나리자였습니다. 그 이튿날 차트 흐름 보니까 그 전날도 거래량이 팔천 퍼센트 터진 거였거든요. 근데 그 이튿날 더 많이 터졌죠. 그리고 장중 고점은 이십일 점 구오 퍼센트까지 올랐었어요. 삼십 분 차트로 하루장 파동을 보니깐요. 고점 부근에서 매도할 수 있는 찬스를 한 두 번 정도 줬었네요. 아진전자부품 보시겠습니다. 아진전자부품은 제가 일월 십구일 월요일에요. 저녁 여섯 시 이십삼 분쯤에 내일장 급등주로 총 일곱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다섯 번째 종목으로 포함을 했었는데요. 그 다음날 움직임 보니까 거래량은 천이백십팔 퍼센트 터졌고 장중 고점은 이십사 점 오공 퍼센트까지 올라서 급등에 성공을 했었습니다. 보통은 장 초반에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 종목은 특이하게 열한 시 반쯤에 거래량 폭발하면서 세력들이 한번 쏘아 올렸죠. 디와이피 보시겠습니다. 디와이피는 제가 일월 십삼일 화요일에 저녁 일곱 시 십일 분쯤에요. 내일장 급등주 그 첫 번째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 이튿날 어떻게 움직였나 봤더니요. 이십구 점 구공 퍼센트 아랫꼬리는 달았지만 상한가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대창 보시겠습니다. 대창은 제가 일월 오일 월요일에 내일장 급등주 다섯 번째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그 이튿날 보니까 종가는 구 점 오칠 퍼센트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가격으로 마무리를 지었고요. 장중 고점은 이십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올랐었는데 삼십 분 차트로 보니까 장중 고점 이십 퍼센트 정도 가격을 두 번 터치했었네요. 씨아이테크 보시겠습니다. 씨아이테크는 제가 일월 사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십사 분쯤에 여러분께 내일 급등할 종목으로 단 한 종목을 씨아이테크를 추천해 드렸었는데요. 그 이튿날인 일월 오일 월요일에 어떻게 움직였나 봤더니 종가는 이십사 점 오오 퍼센트 급등에 성공하면서 끝났습니다. 거래량이 무려 만 오천 퍼센트나 터졌어요, 여러분. 그리고 장중 고점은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 상한가에 도달을 했었네요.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컨텐츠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제가 매일마다 내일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하루 평균 세 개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튿날 급등할 가능성은 높고 급락할 가능성은 별로 없는 이런 종목들로만 제가 잘 추려서 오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제가 안내드리는 방식대로 장중 장세를 잘 파악하셔서 단타에 임하신다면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요. 저한테서 내일장 급등주 리스트를 매일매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입니다. 저한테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급등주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 기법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메시지 고정해 놨으니까요. 매매 기법 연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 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 참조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다음처럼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께 추세린의 선물로 추천드렸던 텐배거 히든 종목들 이천이십육 년도 일월까지 어떻게 움직였었는지 잠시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추세린의 백 배 수익 소통방에서 이렇게 히든 종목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제가 그동안 텐배거 히든 종목 추천드렸던 내용들이 쭉 나오죠. 구월부터 매월 말일마다 이렇게 추천을 드려왔고요. 일단 십이월 거부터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십이월에는 제가 텐배거 히든 종목으로 피에스텍 단 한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고요. 월봉 차트로 결과를 보시니까 현재까지 오십이 점 삼구 퍼센트 크게 올라온 가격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번 달 고점은 칠십일 점 팔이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었네요. 고점 부근에서 일부 분할로 차익 실현을 좀 하셨더라도 나머지 물량은 쭉 끌고 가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텐배거 히든 종목 십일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십일월 말일에는 재영솔루텍, 동양고속, 디아이씨 고영 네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고요. 순서대로 보시면 재영솔루텍은 주가가 천팔백 원 정도 할 때 제가 텐배거 히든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었는데 어떤가요? 이번 달에 최고점 팔천백 원까지도 찍었었죠. 지난달에 이어서 계속 급등 중에 있었습니다. 동양고속은 너무 유명해서 여러분 설명 자세히 안 드려도 아시죠? 제가 십일월 말일에 종가가 만 사천 원 정도 할 때 텐배거 히든 종목으로 추천드렸는데 그 다음 달에 바로 최고점 십칠만 이천팔백 원까지 찍어가지고 한 달 만에 그냥 텐배거를 다녀왔습니다. 디아이씨는 제가 이 캔들의 종가에 추천드렸는데 그 다음 달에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이번 달에는 조정을 잠깐 주고 있죠. 십일월 종가는 구천 원 정도였고요. 최고점 만 오천백오십 원까지 올라갔다가 현재는 만 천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요거는 조정이 끝나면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 눌림목 끝에서 재매수를 해야 되는 건 아닌지 검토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고영은 제가 십일월 종가 만 오천칠백 원 할 때 추천을 드렸고 현재 주가는 삼만 삼천팔백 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두 배 이상 올랐죠? 최고점은 삼만 오천사백오십 원까지 찍었었는데 여전히 잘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다. 이번에는 시월 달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시월 말일에는 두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하나는 삼영엠텍이고 하나는 휴림 로봇이었습니다. 자, 삼영엠텍은 현재 조정을 주고 있죠. 제가 이 종가에 추천드렸는데 주가는 살짝 올렸다가 현재까지 계속 조정을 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전히 추세는 유지되고 있으니까 암튼 아직 희망을 완전히 버릴 단계는 아닌 걸로 보여지고요. 대신에 휴림 로봇은 잘 가고 있죠. 제가 작년 시월이었으니까 이 캔들을 보고 추천을 드렸고 종가는 육천사백오십 원이었습니다. 현재 만 사천칠백사십 원에서 거래되고 있으니까 이미 두 배 이상 올라와 있고요. 최고점은 이만 육천 원까지 찍었었으니까 거의 네 배 이상 시세가 한번 났었죠. 마지막으로 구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구월에는 제가 에스엠백셀 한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 종목은 계속 횡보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올라갔다가 계속 내려오고 윗꼬리 달고 계속 횡보만 하고 있어서 제가 이 캔들을 보고 추천을 드렸었고 종가는 이천삼백육십 원이었습니다. 물론 시세는 한 삼천오백 원 정도까지 났었지만 현재 주가 이천삼백삼십 원이니까 추천드릴 당시 주가랑 거의 동일하죠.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자, 이제 일월 삼십일에 대망의 텐배거 히든 종목 네 가지 종목이 신규로 소통방에 공개가 됐습니다. 어떤 종목일지 궁금하신 분들은 시세가 변하기 전에 빨리 들어와서 보시는 게 좋겠죠. 제가 추천드리는 텐배거 히든 종목들은 주로 첨단 제조, 바이오, 아이티 산업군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요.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기업의 재무적 가치나 성장성 대비해서 저평가된 종목들, 그리고 최근에 중장기 변동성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추천드리는 시점 기준으로 향후 텐배거가 유력한 종목들을 제가 추려서 여러분들께 한 달에 한 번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서 텐배거 히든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히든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는 상단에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한 번만 보내주셔도 매월 말일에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께 제공드리고 있는 이 텐배거 히든 종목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